이사야 54장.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와 같은 예루살렘아, 노래하여라. 노래를 부르고 큰 소리로 기뻐하여라. 네가 아직 한 번도 아기를 낳은 아픔을 겪지 못했으나 남편을 둔 여자보다 더 많은 자녀를 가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네 장막을 넓혀라. 네가 사는 천막을 마음껏 펼치고 넓혀라. 밧줄을 길게 늘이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네가 오른쪽과 왼쪽으로 넓게 퍼져나갈 것이며 네 자녀가 다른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다. 그들이 폐허로 변한 성에서 다시 살 것이다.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마라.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젊었을 때의 부끄러움과 내 남편을 잃었을 때의 부끄러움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너를 지으신 분이 네 남편이 되실 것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다. 너를 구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다. 그분은 온 땅의 하나님이라고 불리시는 분이다. 남편에게서 버림받고 큰 슬픔에 빠져있던 너, 젊어서 결혼했다가 버림받은 너를 여호와께서 부르셨다. 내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은혜로 너를 다시 데려오겠다. 내가 크게 노하여 잠시 너에게서 피했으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너의 구원자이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지금은 노아 때와 비슷하다. 그때 내가 다시는 세계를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이제 또 내가 약속한다. 내가 다시는 너에게 노하거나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산들이 사라지고 언덕들이 옮겨진다 하더라도 너에게 대한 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겠다. 내 평화의 약속은 없어지지 않는다. 너에게 자비를 베푸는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 불쌍한 성아, 폭풍에 시달려도 위로받지 못한 성아, 보아라, 내가 옥으로 너를 다시 쌓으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다시 놓겠다. 홍옥으로 네 성벽을 쌓고 반짝이는 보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귀한 보석으로 바깥벽을 쌓겠다. 네 모든 자녀를 나 여호와가 가르치겠고 네 자녀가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너는 정의롭고 공평한 통치 아래서 살게 될 것이다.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니 너에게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아무것도 너를 무섭게 하지 못할 것이다.
보아라, 나는 너를 공격할 사람을 보내지 않겠다. 누구든 너를 공격하는 사람은 내 앞에서 넘어질 것이다. 보아라, 내가 대장장이를 만들었다. 그가 숯불을 달구어 원하는 연장을 만든다. 같은 방법으로 나는 파괴하는 무기들도 만들었다. 그러므로 어떤 무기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너를 재판에 거는 사람을 내가 물리칠 것이다. 이것이 나 여호와의 종들이 받을 몫이다. 그들의 승리는 내게서 나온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아멘.